아이, 또 곰 또 있어? 아이, 뭐야, 아이, 아! 아이, 뭐야, 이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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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씨발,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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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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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야. 아, 씨발, 진짜. 네네. 자, 오늘 시청자분이 무슨 게임을 하나 추천해 주셔가지고 오늘 이 게임 드리븐 아웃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뭡니까? <laughs> 게임 소리가 좀 큰 것 같죠? 뭐야? 갑자기 기사가 칼을 놓쳤어. 나 소리 설정해야 되는데 잠깐만. 소리 설정 좀. <laughs> 씨발, 잠깐만, 뭐야 이거. 근데 한번 싸워보자 그래. 올려치기!
줄까?
아! 내리치기! 오, 이 새끼가. 아, 사운드 조작이 있었구나. <laughs> 이거 뭐야, 씨발. 아유, 오우야. 막는 것도 있다고요? 오, 상단 막기, 중단 막기, 하단 막기. 들어와. 오케이, 다 막아볼게 한번. 흐! 오, 씨. 흐! 아, 흐! 오호! 지금 들게. 아하! 오, 이렇게 하는 거구만. 오호! 하단 쳐올리고, 으랴! 녹티스, 녹티스. 패링하고, 으랴! 재밌는데? 한번 볼까? 얘 중단하고, 중단. 오, 뭐야, 뭐야! 아, 잠깐만요!
한 대만 맞아.
아!
안 되겠어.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잠깐만, 아! 씨발. 아, 개선 넘네. 야, 철권에도 이런 건 없어. 일단은 어떤 게임인지 딱 감 잡았어. 아주. 와, 살짝 중간 보스 느낌 난다, 이거. 원매. 에? 이거 굳이 패링할 필요도 없.
뭐였지?
아! 자, 들어오이소. 직인호 아이템. 뭐야, 무기도 없는 일반인인데 이거 그냥 양악 아닙니까 이거? 이거 학살인데? 아, 나는 무기 없는 일반인 상대로 별로 칼을 휘두를 생각이 없네. 이거 좀 너무 잔인한데 이거. 아, 얘랑 어떻게 싸워 내가. 오! 늑대 인간이구나. 오오오. 아, 잘못 누름. 잘못 누름, 잘못. 오, 병신인데 이거? 이 고기잖아! 아, 잠깐만. 잠깐만. 씨발. 아니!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구나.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아이, 진짜 상중하단 9분이었는데 이거 뭔 모션이야 이게. 아이, 뭐 중단이야 상단이야 이게 뭐. 아니, 뭐가 아이, 뭐야 이게. 아, 뭐야! 아이씨. 아이씨. 아!
야, 이거 뭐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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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간 거야? 아니야! 상단. 그렇지. 딜캐. 그렇지. 이거 윤회 상단. 예, 도망가다가 내려 찍는 거. 아니! 아, 기출변형! 씨발. <laughs> 하단. 오케이. 어? 뭐야? 컷이에요? 아니구나. 아니, 이거 뇌절이잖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뇌절이야, 이거. 뇌절이야. 이것도 패링 된다, 이거. 저스트 타이밍. 새끼가. 오케이, 오케이. 얘 별거 없다, 이거. 별거 없네, 별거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아! <laughs> 진짜. 들어와라. 죽어, 신의 새끼가. 들어와라. 창 패턴 패링하면 됩니다. 중단. 뭐야, 뭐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저거? 뭐야? 나 너 때린다? 아, 도망가네, 이거? 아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도망가네? 어디까지 가냐, 이거? 얘 뭐 어디까지 도망가네, 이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뭐야, 이거? 아, 버그예요? <laughs> 아, 어디까지 가? <laughs> 어디까지 가? <laughs> 야! 오, 저 뭐야, 저? 아! 뭐, 여기 어디야? 에? 이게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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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어디야? <laughs> 뭐 스테이지를 뭐 크게 뛰어넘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오히려 좋아. 드라마에서 액션씬 나오면은 으! 뭔데? 아, <laughs> 잠깐만, 뇌절인데. <laughs> 아니, 뇌절인데요. 아니, 저기요. 아, 이거 별거 없는데, 근데 공격은? 중단, 상단, 하단, 오케이, 상단, 하단, 중단. 아, 공격 눌렀어, 실수로. 아! <laughs> 하지만 나한테 세이브 포인트가 있다, 애송이. 잠깐만요. 중단, 하단. 아, 뒤에 저거, 아까 뇌절충 또 왔어, 저거. 아, 잠깐만, 이거, 이게 진짜, 아, 뭐야, 이거. 원래 나오는 거. 아, 뭐야, 이게. 쟤 왜 나와? 원래 나오는 거야? 아니, 이게 왜 나오냐고. 원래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걸. 아니, 어떻게 이겨, 이거. 아니, 너부터 잡자, 너. 아, 씨. 야. 아니, 야, 야, 야. 아, 쟤 왜 나오냐고, 쟤. 얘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쟤 왜 나와, 얘. 아니, 뭐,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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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얘. 아, 씨, 얘, 야, 뭐야, 뭐야. 아, 뭐. <laughs> 뭐야, 이게? 뭐, 탈출! 다시 원래 세계로 돌아왔습니다. 원래 뒤에 이런 공간이 있었나? 아까 그 새끼 이거. 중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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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쿠마 기술인데, 저거? 아!
어우씨. 어우씨. 아이, 딜. 아, 니가 마이너스라고! 아! 아니, 막 파해법이 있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이거 저스트 타임이다, 이거. 맞네, 맞네. 이것도 저스트네. 그렇지. 맞네. 아이, 뒷구녕, 그냥, 새끼가. 진짜 쿠마네. <laughs> 어디가 하단. 중단. 아이, 쟤 또 왜 또 나와, 왜 또 나와, 얘. 아니, 뭐야, 왜 자꾸 나와. 야이씨. 너 왜 자꾸, 씨. <laughs> 너 왜 자꾸 와, 너. 너, 아이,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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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씨. 아니, 쟤 왜 자꾸 나와. 오케이. 아니, 그 네크로맨서 그 나올 거면 지금 나오라니까. <laughs> 뒤로 가면 있을 것 같은데. 내 왠지 내가 봤을 때 뒤로 가면 있어. 죽이고 올게요. 안 되겠어. 아, 내가 봤을 때 뒤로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 싸가지 없는 자식. 넌 좀 맞아야 돼, 이거. 뒤에서 대기 타고 있었네, 이거. 중요할 때 오려고, 이거. 일로와, 일로와, 이 싸가지 없는 자식. 아니, 따라오지 말고, 얘들아. 아니, 얘들아. 나온지 장르가 변한 것 같아, 이거. 아우, 그냥. 아! <laughs> 씨. 게임이 뭔가 잘못됐다니까. 아! 씨! 아예 곰 먼저 잡고 오는 게 맞을까? 아예 곰 먼저 잡자, 그러면. 올려주게. 어? 아, 일단은 오케이. 미친놈 잡고 오자. 미친놈 잡고 올게요. 아이, 또 곰 또 있어? 아이, 뭐야, 뭐야. 아이, 아! 아이, 뭐야, 이게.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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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씨발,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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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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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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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야, 야. 아, 씨발, 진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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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끝이 보인다. 뒤져! 드디어. <laughs> 자, 침착하게. 곰 하나 잡는 건 일도 아니야. 아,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이 새끼 시체훼손. 어, 어디 갔어? 와, 시체훼손도 못하게 하네. 아까 내가 또 잡았던 보스가 왜 여기 갇혀있지? 뭐야, 이거 뭐야, 세계관이 어떻게 되는, 어, 뭐지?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이, 제라툴이잖아, 이거. 아, 2단 공격. 아, 두 번씩 공격을 하네, 일단. 오케이. 세 번! 아이, 씨발로. 하나, 오케이. 아, 네 번은! 하나, 둘, 셋, 넷. 아, 다섯 번 뭐야?
A few.
일로 와라. 너만 죽이면 다 해결돼. 잠을 잘 수 있다고. 하나, 둘, 셋, 넷. 지금부터 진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중단. 그렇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단인가? 어, 맞췄네. 맞네. 하단 맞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단. 오케이. 상단. 가다! 뭐야, 어디가, 어디가. 이 싸가지 없는 새끼. 어딜 도망가. 야, 너 내 손에 뒤져.
어디가 세이브 깔아야 되는 타이밍을 언제 잡아. 자, 지금 세이브 깔겠습니다. 세이브 깔게요. <laughs> 뭐야? 뭔 연출이야? <laughs> 깬 거야? 갑자기 이렇게 끝난다고? 아니 엔딩이 이딴 식이라고? 2회차가 있다고요? <laughs> 할 것 같습니까, 선생님? 아, 미친 새끼야! 아! 와, 아이씨. 아우, 그냥 내 쌍욕을 안 할 수가 없다, 이 게임 하면서 그냥. 뭐 이 게임 몇 시간째, 4시간 반 동안 이 게임을 하고.